안녕하세요. 몽골 선교를 다녀온 노을래 집사입니다. 제가 지금 떨리는 게 이게 이것 때문에 떨리는 게 아니라 추워서 떨리는 거예요. 아, 저는 하나님께서 딸을 세 명 주셨습니다. 성장하면서 한 명씩 고등학교, 대학교 다니게 될 때 어, 교회에서 선교팀을 모집한다고 하면 아이들을 보내달, 아이들, 아이들이 보내달라고 했었습니다. 화물차 운전을 하면서 백만 원이 넘는 선교비를 내주는 일은 많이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래도 아이들에게 필리핀, 인도네시아, 태국으로 선교를 보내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구영서 집사님이 연중 행사처럼 몽골 선교에 같이 가자고 말씀하실 때 마음에 감동이 왔습니다. 속으로 그래, 맨날 아이들만 보냈었는데 이번엔 나도 한번 가보자. 삼월 초에 가족들에게 몽골 선교를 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어머니께서 그럼 내가 선교비를 내주겠다. 그동안 아이들 보내느라 힘들었는데 아들이 간다니까 엄마가 내주겠다 하셨습니다. 오예. 어머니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매주일 오후에 기도 모임과 준비물을 챙기다 보니 삼 개월이 금방 지나갔습니다. 몽골 선교는 칠월 칠일부터 일주일간 다녀오는 일정이었는데 신기하게도 그 기간 동안은 거래처 예약이 잡히지 않았습니다. 예약 전화가 오면 선교 간다고 말하려 했는데 와, 몽골에 간다고 하나님께서 일주일 스케줄을 텅 비워버리셨습니다. 저는 해외에 잘 나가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인지 선교라고 했지만 여행 가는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출발하는 당일 오후 네 시 교회 로비에서 열아홉 명이 모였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할 정영찬 목사님과 구영서 팀장님이 열이 나고 배탈이 나고 식은땀을 줄줄 흘리며 몸 상태가 너무나 좋지 않았습니다. 옆에서 보기엔 천국의 반쯤은 가 있는 사람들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 영화 국제시장에서 황정민이 그 여동생하고 피난 가면서 한 말인데, 막순아, 정신 바짝 차려라. <laughs> 지금 놀러 가는 거 아니다. 손 꼭 잡고 따라와야 된다. 아, 나도 지금 몽골 땅으로 여행 가는 것이 아니다.
마귀는 영적 전쟁에서 가장 확실한 목사님과 팀장님을 아프게 해서 몽골 선교를 방해하려는 계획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두 분은 육신의 아픔보다 복음을 전파해야 하는 사명이 더 크다는 것을 알고 수해까지 맞아가며 우리의 목자로, 우리의 팀장으로 앞장서셨습니다. 인천공항으로 가는 동안 그렇게 많은 비가 내렸건만 세 시간 반 동안 날아간 몽골 땅에는 비도 오지 않고 평온하고 고요했습니다. 몽골에 대해서 공부하지 않고 그냥 갔었는데 듣기로는 인구는 약 삼백오십만 명인데 양, 말, 소, 낙타가 오천만 마리가 넘는 곳이라고 들었습니다. 한반도의 칠 점 사 배에 이르는 광대한 땅으로 북쪽으로 러시아, 남쪽으로 중국이 위치하고 있고 천구백구십 년에 사회주의에서 민주주의로 체제 변화를 했는데 아직도 사회주의 성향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실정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몽골에서는 노방전도는 할 수 없었고 그곳에 있는 교회에서 쌀과 밀가루, 식용유, 또 함께 가져간 학용품과 수건, 파스 등 선교 물품을 큰 비닐봉지에 담아서 성도들에게 나눠주고 함께 예배드리며 준비한 워십과 함께 주먹밥과 양고기로 한 끼 식사를 대접하며 선교 형태를 대신했습니다. 그렇게 세계 교회를 찾아다니며 오십 가정, 백오십 가정, 이백 가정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몽골 출신 목사님도 있었고 우리나라에서 파송되어 교회를 섬기는 목사님도 계셨습니다. 교회를 찾아 이동하는 동안 고비 사막에도 가보고 울란바토르 시내에도 가보고 테를지 국립공원에도 가보는 계기가 있었습니다. 도착하여 삼 일간은 목사님과 구영서 집사님이 계속 시체놀이를 하고 우리들은 볼 때마다 괜찮은지 물어보며 기도밖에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이영복 장로님이 혹시나 해서 준비해온 비상약들을 전해드리고 드셨을 때는 한 네 시간 정도는 살아났다가 약 기운이 떨어지면 구영서 집사님은 조용히 땀만 흘리시고, 어, 정윤찬 목사님은 잘 먹지도 못하며 다이어트를 계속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수요일 오후부터는 모두 건강이 회복되면서 수요일 저녁 예배도 인도하셨고 구영사 집사님 목소리와 코 고는 소리는 <laughs> 우렁차게 되었습니다. 이게 원래 마지막에 할 얘기인데요. 피에스가 중간 피에스인데 제가 여행을 처음 가봐서 뭐 이것저것 다 준비하고 갔는데 귀마개를 안 가져갔어요. <laughs> 다음에 가시는 분들은 예, 가족들하고 안 지내고 다른 분들하고 지낼 때는 귀마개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일정이 후반으로 이어질 때는 숙소에서 서로의 하나님 만난 이야기와 선교를 오게 된 사연도 나누었습니다. 모두들 예전에 하나님 만나서 열정적으로 교회를 섬기셨던 분도 있었고 하나님을 알지만 잠시 세상으로 속해서 살아온 분도 있었습니다. 자신이 방황 중이란 걸 고백하며 이제는 교회에 나와야겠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저처럼 여행 가는 거 아니다, 여행 가는 거 아니야 하면서 겉으로는 눈 보이, 눈에 보이는 자연 환경에 매혹되어 선교 온 것을 잃어버리는 저 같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곳의 교회들은 우리나라의 칠십, 팔십 년대에 비슷해 보였습니다. 낙후된 교회 건물, 약하게 흘러나오는 세면대 물, 얼굴이 저절로 돌려지는 재래식 화장실, 의자도 강대상도 영상이나 음향은 말할 것도 없고, 그러나 그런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전파하시려 사역하시는 그곳의 목사님, 전도사님들은 밝고 꾸밈 없는 순수한 모습이었습니다. 성도들도 멀리에서 차를 몇 시간씩 몰고 와야 하는데도 힘들은 내색 없이 가족들을 데리고 오셨습니다. 버스를 타고 첫 번째 목적지로 향할 때 저 푸른 광활한 초원, 들판이나 길가나 구분 없이 무리지어 풀을 뜯는 소와 양떼들, 말, 염소, 낙타, 무척 신기했습니다. 땅끝 지평선 위로는 바로 하얀 뭉게구름이 생크림처럼 번져 있고 파란 하늘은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대자연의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양과 말에게서 나는 이상한 냄새, 몇 시간을 달려도 그대로인 지평선, 로밍을 하고 오신 분도 터지지 않는 전화기, 양고기에서 나는 노린내, 식당에서 한 시간 반이 되어야 나오는 음식 등등 점점 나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몽골 양고기보다 우리 음식이 더 맛있고 풍성, 풍성한 것에 감사했습니다. 우리나라 그 빠른 통신망에 감사했습니다. 또 가까운 곳에 송천교회가 있음을 감사했습니다. 자유로운 신앙생활에 감사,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감사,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에 감사했습니다. 또 교회에서 스치듯이 알고 있던 분들과 선교라는 이름으로 교제하게 됨도 감사했습니다. 마트에서 변기 뚜껑 사려고 찾다가 저를 빼놓고 버스가 모르고 출발했는데 돌아올 거라는 믿음도 주신 것에 감사.
모든 것이 감사했습니다. 교회에서 계획하고 준비하는 몽골 선교 중요합니다. 해외 선교도 모두 중요합니다. 그곳에 많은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우리가 간 이유는 복음을 전하러 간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예전에 선교사님들이 그 많은 시간과 비용, 희생을 감수하면서 복음을 전해주셨습니다. 어떤 분이 그랬습니다. 뭐하러 힘들게 시간 들여 물질 들여 이곳까지 오느냐고. 그 선교하러 오는 비용을 그냥 돈으로 주지. 그랬더니 하나님 음성이 들렸다고 했습니다. 네가 그 복음을 전하지 않으니까 그 먼 곳에서 시간과 물질 들여 여기까지 오는 거 아니겠느냐. 저도 회개합니다. 제 주변에 날마다 새롭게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그 먼 곳까지 갔다 왔구나. 앞으로는 내 주어진 삶 환경 속에 불평하지 않고 감사 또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선교 팀원들 중에 다리에 깁스를 하고 오신 분, 또 고열로 고생하신 두 분이 있었는데 모두 안전하고 건강하게 다녀오게 하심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곳에서 느낀 감정들과 분위기, 경험은 이렇게 글로 옮기기에는 다 표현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선교를 가봄으로써 직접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몽골을 위해서 함께 계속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저의 간증을 마치겠습니다.